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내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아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옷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옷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에 또 둘째 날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님만 따라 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버티고 견디고 이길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유, 가룟 유다가 등장했죠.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성전 경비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로마 군대가 아니고 이때 예수님을 잡아 체포한 무리들은 성전 경비대원들, 그러니까 유대 군사들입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예수를 파는 자라고 하죠. 가룟 유다인데 어, 예수를 파는 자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어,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따라서 그 이름을 이렇게 바꿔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다가 야곱이라 불렀다 그렇게 하거든요. 어, 오늘 여기 가룟 유다도 예수를 파는 자라고 말합니다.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랍비 선생님이죠. 선생님 하면서 입을 맞추었더니 그것을 이제 깜, 이 상상, 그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깜깜한 밤에 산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횃불을 가지고 아마 왔을 거고, 그곳이 어딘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종종 모여서 기도하시는 겟세마네 동산이 어딘지를 밤에 산속을 찾아서 뭐 지금처럼 등산로나 팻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장소를 알려줄 수 있는 건 예수님과 한패였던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밖에 없었고, 가룟 유다가 이리로 그 군대를 끌고 왔고, 그 검은 그 깜깜한 밤에 예수님이 누군지 제자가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평소에 낮이면은 저 체포를 할 수 있지만 밤이기 때문에 이 그것을 알아보고 가룟 유다가 내가 입 맞추고 인사하는 그분이 예수니까 잡아가라. 그렇게 미리 작전을 짜놓은 겁니다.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서 예수님을 잡습니다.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 베드로였죠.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내리쳤는데 아마 이렇게 귀만 이렇게 탁 자르는 무슨 베드로가 전설의 검객이 아니죠. 귀만 자른 게 아니고 아마도 죽이려고 쳤는데 피해서 귀가 잘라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검 두 자루밖에 없었는데도 베드로는 용감하게 여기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싸우다 죽겠다, 뭐 거의 그런 각오로 귀를 잘라버릴 정도로 세게 휘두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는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냐? 내가 강도냐 이거죠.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서 가르쳤는데 그때는 안 잡고 왜 이제 잡으러 왔냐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내가 죄인이고 내가 강도면 거기서 낮에 그냥 사람들이 있는 데서 잡지 왜 지금 이 밤에 몰래 나를 잡으러 왔느냐. 그러나 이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다. 다른 복음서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 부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잘린 귀를 어루만져 낫게 해주시고 붙여주시죠. 그리고 네 칼을 칼집에 꽂아라 베드로에게 명령하시고 저항하지 않고 그냥 잡히시니까 제자들은 거기서 아, 이제 틀렸구나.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어, 체포당하지 않고 벗어나실 생각이 없구나. 아, 이렇게 깨닫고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무리에게 잡혀서 벗은 몸으로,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을 쳤다. 마가라는 추측이 거의 지배적입니다. 이 젊은이의 얘기는 이 성경을 쓴 마가 요한, 이 사람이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가는 베드로에게 이 이야기들을 듣고 그것을 적은 것으로 보이고요. 나중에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따라갔다가 일 차 전도 여행 때 도망쳤던 그 마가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의 마가이기도 하고 나중에는 바울의 아주 좋은 동역자가 되었던 사람이죠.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보아야 할 영적인 원리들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가룟 유다, 랍비요. 벌써 돈을 받았거든요. 예수님의 몸값으로 자기가 돈을 받았고 거기로 군대를 이끌고 가고 거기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는 것으로 예수님 팔아넘겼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 사람이 예수다 하지 않죠. 가룟 유다는 거기서도 끝까지 자기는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꾸며냅니다. 그리고 선생님 하면서 친애하는 사이에 인사, 입맞춤으로 예수님이 이, 이 사람이라고 딱 신호를 주는 거죠. 가룟 유다의 이 정말 뻔뻔함이라고 할까요? 이 예수님을 팔아넘기면서도 스스로는 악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 어, 이것을 뭐 성경에서는 보통 외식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자기의 속과 겉이 다른 겁니다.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싶은데 사실 내 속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겉과 속이 다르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그 마음을 다 컨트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조절하지 못해요. 난 괜찮은 사람이고 싶은데 괜찮지 않아요. 노력해서 더 나아지고 싶은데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것을 우리 속에 깊숙한 곳에 있는 죄라고 한다면 이 죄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사실 모든 관계들이 파괴되고 예수님을 이렇게 버리고 멸시하는데도 이 가룟 유다는 스스로 전혀 양심의 가책이나 거리낌도 없이 끝까지 자기는 마치 옳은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사실 우리는 겉모습만 꾸며내서는 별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먹는 가룟 유다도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랍비여 하고 부르며 전혀 자기의 그 본색을 드러내지 않잖아요. 그러나 오늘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겉과 속을 다 구원하시고 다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만 믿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 처음에는 저항했지만 그 후에는 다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이 베드로, 칼을 휘둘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 싸우다 죽는 건 괜찮았지만 십자가에 같이 달려 죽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이 마음이 이해가 가시나요? 예수님을 위해서 싸우다가 죽으면 자기는 죽더라도 예수님 살려주시거나 혹은 어, 그 예수님의 나라에서 공, 개국 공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싸운 거죠. 죽음을 무릅쓰고 싸울 용기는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칼은 아무나 이렇게 휘둘러서 사람을 아, 귀를 떨어뜨리고 그 정도까지 하기 어렵습니다. 죽으려고 휘, 죽이려고 휘둘렀다니까요. 죽이려고 휘둘렀는데 귀가 맞은 것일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런데 같이 잡혀가서 십자가에 달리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죽는 건 매한가지인데 죽는 방법도 내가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베드로의 지금 마음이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어떻게 죽으셔야 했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습니다. 여기서 얘들아 쳐라 하고 싸우다가 거기서 무슨 어디서 날라온지 모르는 칼에 맞아 죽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여기서 체포당하셔서 거짓 증인들에 의해 고발당하시고 아무 죄도 없는데 누명을 쓰신 후에 로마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말씀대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이었죠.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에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처럼 무기력하게 같이 가서 십자가에 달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끄러워하시, 부끄러움 당하시는 그곳에서 자기도 똑같이 부끄러움 당하는 십자가형을 받고 싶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죄가 바로 가진 속성이 이렇습니다. 내가 죽는 법도 내가 결정해야 되는 게 죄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그런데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싸우다가 예수님 지키다가 칼로 죽는 거는 내가 그럴 수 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저렇게 무기력하게 못 박혀서 죽을 때 그 옆에 있고 싶지는 않아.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승리하시고 막 기적을 일으키실 때 나는 옆에 있고 싶죠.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수치를 당하시고 배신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는 예수님 옆에 있고 싶지는 않은 것. 이것이 바로 죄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사실 교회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바로 우리들 자신의 모습이긴 하지만 이런 수많은 장애물과 수치를 사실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교회, 생각보다 교회 다니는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은 너무 많습니다. 근데 거기서 나는 이러이러한 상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불신자 찾는 이 앞에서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전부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렇지 않았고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하실 겁니까? 전도가 안 되겠죠. 예수님과 함께 매달려 수치를 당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때가. 미안해. 내가 정말 내가 기독교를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미안해. 그런 사람도 있어. 교회 안에. 그것도 미안해. 나도 안 그러려고 노력하는데 나도 죄인이야. 미안해. 그렇지만 그 사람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예수님을 버리지는 마. 한번 예수님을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 어, 이렇게 가셔야죠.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하고 내 이야기 그래도 나랑 같이 얘기를 해달라고 그 사이에 복음을 어, 듣는 어, 그 일을 계속 해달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수치를 받으며 십자가의 길을 걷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지금 당황하지 않으시죠? 전혀 당황하지 않으시고 앞에 말씀하신 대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라는 말을 그대로 지키십니다. 그리고 순순히 잡혀가시죠. 우리 삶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따라가야 되는 때가 반드시 찾아오죠. 근데 그때 주저하지 마십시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다면 예수님이 아무 죄 없이 여기 잡혀가실 때에도 저항하거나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때 주님께서 혹시 우리에게 손해가 되거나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어색한 방법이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신뢰하며 믿고 침착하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계속 드려야 될 기도는 이런 기도겠죠. 주님, 제 뜻대로 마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속에 가득한 이 가룟 유다의 뻔뻔함 같은 이중적인 모습, 그런 죄악도, 또한 베드로처럼 죽는 법도 내가 결정해야 되고 예수님과 함께 싸우다 죽, 죽음으로 승리하는 건 좋지만 예수님과 함께 수치당하는 건 싫었던 베드로처럼 이런 마음속에 있는 자기 중심성도 오늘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잡혀가신 예수님의 이 의연함 같이 그 안에서 다 그런 죄들이 해결되시고 또 변화되시고 회복되시는 구원의 날 오늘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가룟 유다에 같을 때가 많습니다. 베드로 같을 때도 많습니다. 냄비처럼 끓어올랐다가 마치 차디차게 식는 그런 경험도 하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건 좋지만 주님 안에서 수치를 당하는 것, 주님과 함께 수치당하는 것은 싫은 그런 자존심의 노예가 될 때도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죄가 없으셨지만 아무 저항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끌려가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당신의 뜻과 당신의 이익과 모든 것을 포기하셨던, 생명까지 포기하셨던 주님의 길을 저희들도 순종하며 잘 따라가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특별 저녁 기도회 있습니다. 어, 어제 일 장 말씀이 좀 중요한 요엘서 전체의 서론이며 또 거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혹시 온라인이나 특별 저녁 기도에 참여하실 분들은 꼭 첫째 날 말씀, 뭐 온라인으로 들으니까 일 점 오 배 정도 해도 좀 빠르긴 한데 들을만 합니다. 일 점 오 배 정도로 들으시고 오시면 오늘 둘째 날 말씀이 더 좀 이해가 잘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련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부활절 찬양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또 우리 함께 앞두고 있는 초롱꽃 마을 선교 공동체 세우는 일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